기장군 유용 미생물 배양장 신축 이전 개관식이 이도준 기장군 부군수를 비롯하여 기장군 의회 김대군 의장, 이승우, 김정우, 이현만 군의원, 농업 관련 회장, 회원 등이 참석한 가운데 개최되었습니다. 기장군은 친환경 농업 확대와 청정한 도시 이미지 제고를 위해 2017년 2월 28일 유용 미생물 배양장을 신축, 개관하고 본격적인 생산 활동에 돌입했다고 밝혔습니다.
개관식이 있기까지 고생해 주신 오규석 교수님을 비롯한 군 관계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미생물은 농산물의 품질 향상 등의 효과가 있어 농업적으로 널리 애용되고 활용되고 있을 뿐만 아니라 하천의 수질 개선, 음식물 쓰레기 악취 제거 등 가정에서도 생활환경 개선용으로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기장군은 지난 2014년부터 농업기술센터 내에 간이시설을 이용해 유용미생물을 배양해왔으며 지난 2016년에는 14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연면적 363.4제곱미터 규모의 배양장을 신축, 개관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기장군 유용 미생물 배양장은 그동안 우리 농업기술센터 내에 간이 배양장으로 배양을 해서 우리 기장 국민들에게 무료로 다 배부를 했습니다. 국민들의 호응이 굉장히 좋고 우리 환경이나 농업에 기여하는 바가 크기 때문에 기장 국민들의 염원으로 이곳에 미생물 배양장을 새로 신축하게 되었습니다. 신축된 이 미생물 배양장은 규모가 지난번보다 훨씬 크고 연간 EM이 한 150톤 정도 생산될 예정이고 이번에 또 불가사리를 이용한 액비도 생산할 예정입니다. 10월쯤이면 출시가 될 것 같고 불가사리 액비는 우리 농업인들에게 바로 다 나눠서 친환경 농산물을 생산하는 데 유용하게 쓰일 겁니다. 또한 그 단균 광합성균을 별도로 생산을 해서 EM구와 함께 활용을 하시면 굉장히 농업 분야라든지 생활환경 분야에 유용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 이 유용 미생물 배양장이 우리 기장 국민들의 생활과 또 청정기장, 또 청정한 우리 환경을 만드는 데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유용 미생물 배양장은 복합미생물과 단균 미생물을 연간 200여 톤을 생산할 수 있는 최신 시설입니다.
유용미생물은 농산물의 품질 향상, 수량 증대, 연작 장애 해결, 병해충 감소, 가축 생산성 향상 등의 효과가 있어 농업적으로 널리 활용할 수 있으며 농업적 활용 이외에도 하천의 수질 개선, 음식물 쓰레기 악취 제거, 화초 재배 등 생활 환경 개선용으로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해양 부산물인 불가사리를 활용해 친환경 액비를 생산할 수 있는 배양시설을 갖추고 있어 자원순환은 물론 기장군 농가의 고품질 농산물 생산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이상 부울경 뉴스에서 알려드렸습니다.